승진 상한선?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근도 좀 많이 하시나요?
일 있을 때.
안녕하세요, 공TV의 현입니다. 오늘은 저번 편에 전기직렬 수험생활에 대해서 말씀해주신 우리 영희 주무관님을 모시고 그 업무에 대해서 어떤 업무를 하는지 좀 디테일하게 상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전기직렬은 어떤 업무를 하는지 좀 포괄적으로라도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기본적인 건 전기기술 뭐 행정인 거고, 따져보면 시설관리 업무나 뭐 에너지 관리 업무, 그리고 뭐 교통신호등, 가로보안등, 그리고 정수장, 하수처리장 운영, 이 정도가 거의 주라고 할 수 있죠.
지금 하수운영과 계시잖아요.
네.
하수운영과에도 전기 관련해서 뭐 할 게 있나요? 크게?
저희는 우선 수전 용량이 4,000km 정도가 되고, 뭐 일반 가정집이 3km 정도 되거든요.
수전 동작이 뭐예요?
3에서 5km?
3kW C?
그죠.
예.
저희는 4,000,
그러면은 집으로 따지면 한
1,000채 정도?
그죠? 1000채?
그 정도 전기를 쓰죠, 저희.
1000채가 넘네요. 그래서 그 전기를 이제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전기직이 거기에 배치가 돼야 되니까 그쪽에 발령이 돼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전기기사 자격증이 있는데, 1000km 이상은 관리자 선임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필수 만약에 가게 된 거죠.
네. 그러면은 거기 이제 하수운영과나 이런 데는 이제 물이나 이런 것들 관리해야 되니까 24시간 계속 또 이렇게 교대 근무를, 그러면 전기직렬은 보통 교대 근무를 좀 많이 하는 편인가요?
그렇죠. 하시는 분이 있고 안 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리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24시간 동안 이제 전기가 필요하고 관리가 필요한 데면 교대 근무를 하고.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저희가 시설을 운영하다 보니까 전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하수처리장 같은 경우는 24시간 들어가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는 항상 상주 인원이 있는 거죠.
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전기 직렬이라고 했을 때 전기만 다루는 건 아니네요. 전기에 관련된 뭐 어떤 부수적인 것도 좀 많이 다루는 것 같은데, 들어보면.
다른 직렬도 비슷하지 않나요? 어차피 전기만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많지 않고, 그리고 업무 비중이 그쪽으로 편중하다 보면 이게 일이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러면 교대를 하게 되면 이게 뭐 몇 교대로 하는 거예요?
뭐 적은 데는 4교대인데 많은 데는 6교대, 7교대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4교대에서 6교대면 좀 할만하지 않나요? 하루에 6시간만 근무 쓰면.
아, 이게 잘못 알고 있는데 24시간 근무를 하고 4일 뒤나 6일 뒤에 다시 근무를 하는 게 제가 말하는 교대 근무.
네. 네. 그럼 당직 근무처럼 내 업무는 내 업무대로 하고 저녁에 밤새고 이렇게 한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24시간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좀 힘들겠네요.
저도 처음 들어왔을 때 한 3년 정도 했었는데 이게 맞으시는 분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되게 힘들더라고요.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왜 밤을 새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그리고 이게 심리적인 압박 같은 게 좀 있는 게, 이게 잘못되면 안 되니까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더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럼 그거는 이제 혼자 하세요? 두 명 정도는 계셔야 돼요.
지금은 2명 이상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혼자는 좀 힘들 것 같아서. 두 명.
혼자는 많이 힘들죠.
막 사람이 없거나 이러면 직접 신호를 놔두고 제가 운전하고 나가야 되는 적도 있고, 그냥 일이 급하게 터지면 문제가 많죠.
음.
안 터지면은 뭐 그렇게 문제되진 않는데, 뭐 벼락이 치거나 뭐 강풍이 불어서 통신이 안 되거나 전기가 꺼지고 이러면 정신이 없죠.
그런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항상 상주해 계신 거고.
그렇죠.
그러면 그 지금 전기직이 저희 지자체에 몇 분 정도 계세요?
저희는 지금 32명,
아, 32명이요? 그럼 32분 중에 이제 교대 근무 인원 비율이나 뭐 그냥 예, 비율이 어떻게 될까요?
음, 20% 미만인 것 같은데요.
아, 네. 20% 미만이 분들이 교대 근무를 좀 하시는 거예요. 한 6분 정도만 교대 근무가 필요한 과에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게 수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거를 정답이라고 말씀해 드릴 수 없는 게, 그 각 지자체마다 다르고, 우리도 뭐 많을 땐 많고 적을 땐 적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때그때 이제 좀 유동적으로 좀 움직이시는 그런 스타일인 거예요.
원래 그 예전 뭐 지금은 운영직군이긴 한데, 그 운영직군 분들이 근무를 많이 섰는데 몇 년 전부터 뽑지 않았잖아요.
네.
그분들을 대체하면서 좀 투입이 많이 되는 거죠.
그럼 이게 사실 계속 야간 근무도 쓰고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전문적인 지식이 많아야 될 것 같은데 힘드실 것 같아요, 비전공자분들은.
전공자도 처음엔 좀 많이 힘들죠.
아, 전공자도 힘든데 비전공자는 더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아마 공부해 보시면 알겠지만 책으로만 봤던 게 이게 뭐지?
네.
이런 느낌이 되게 많을 거예요.
아, 이론만 봤으니까.
그러니까 이론에 그림 같은 거 그려져 계통도라는 게 있거든요. 전기 계통도가 있는데 그게 똑같은 설비가 있어요.
네.
가면. 근데 생겼던 게 어떤 모양인지 모르니까 일하다 보니까 아 그거네?
네.
이렇게 알게 되는 게 많더라고요.
아, 이게 그거였구나. 그때 이제 처음 <laughs> 배웠다.
그렇죠. 뭐 책으로 엄청 봤던 건데 실물은 본 적이 실무 경험이 없던 거죠.
음, 비전공자분들은 진짜 어려우시겠다.
어렵죠.
타 지역에는 있으실 수 있어요.
저도 어려웠었거든요. 행정 업무도 있지만 실무 업무가 많다 보니까 이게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어, 헷갈림. <laughs> 헷갈리면 안 되지 않아요?
그런 게 많죠.
그럼 어떡해요? 헷갈리면.
그때는 여러 직원분들이 있으니까 도움을 되게 많이 받죠.
그러니까 이게 상사분들이나 선배 공무원의 그런 어떤 나에게 주는 안도감이 엄청나겠어요, 이거는.
그럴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신규 때는.
신규 때는 정말 지금도 도움 많이 받으니까요.
음. 사내 이제 경력직 분들도 좀 많이 계신가요?
상당한 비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럼 퍼센트로 따지면은
10명은 안 될 것 같은데 5명 이상?
오, 경력직이요? 그럼 경력직이신 분들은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뭐 공사공단이나 이런 데서 좀 근로하시다가 오시는 그런 분들인가요?
그런 분들도 있고 뭐 사기업에서 일하다 오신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은 그 사기업에 대한 호봉이나 경력이 다 인정이 되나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지자체 같은 경우는 그 국가공인 자격증, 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업무한 경력만 인정이 되거든요.
아, 그럼 그 전에 따기 전에는 인정이 안 되고, 네.
그쵸. 그 전 경력이 인정이 안 돼서 뭐 10년을 했건 1년을 했건 기사 따고 나서 경력.
그러면은 이게 그 저번에 말씀했던 수험편이랑 연결돼서 자격증이 꼭 필요한 이유 중에 또 하나로 들어갈 수 있겠네요.
많이 도움이 되죠. 저희가 공사 발주를 하거나 공사 감독을 할 때 설계서 면허가 필요하거든요. 이게 기사 같은 경우는 실무 2년이고 산업기사는 5년이 지나면 발급이 가능한데 그게 감사 지적사항이 항상 나오는 사항입니다.
아, 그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이 할 수 있는,
발급을 받을 수 있는, 면허를 발급받을 수 있는 거죠.
그게 없으면은 감독을 못 하는 거예요.
감독은 가능한데 설계서에 제 이름, 그 본인 이름을 쓸 수가 없어서 뭐 이제 설계를 하더라도 받으러 가야 되고 이런 식으로 불편함이 있죠.
아, 그러면 거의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제가 봤을 땐 거의 필수적이죠.
없으면 좀 눈치 보이겠는데요.
그래서 딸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지금 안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몇 분 안 계시는 분들이 그러기 싫어서 딸려고 하죠.
그러면은 그 경력직으로서 일하다가 어쨌든 그 경력적인 부분이나 호봉적인 부분을 떠나서 그 일하는 데에 대한 장점이나 이런 것들도 많을 것 같은데.
실무에서 하다 보면 도움이 많이 되죠. 해봤던 일도 있을 거고, 뭐 전기 공사를 발주를 하면 그 뭐 전기 배선이라든지 등기부 수, 뭐 그런 것들을 산출을 되게 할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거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좀 찾아보다 보니까 전기직 공무원 말고 전기시설직 공무원도 따로 있더라고요. 그런 거 좀 차이가 있는 건가요?
어, 우선 저희 지자체에는 없는데 아마 타 지자체는 있을 거예요. 그 시설 관리 업무를 주로 맡고 있는 직렬이 최근에 생긴 것 같더라고요.
아, 최근에 생긴 직렬이에요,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아, 저희 지자체는 없고 어쨌든 이제 전기직과의 차이점은 뭐 따로 있는 건 아닌가요?
시설 관리가 주가 되는 거랑 전기 행정 업무가 할 수 있는 거랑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런
아마 각 지자체별로 TO를 보면 갈 수 있는 곳이 되게 한정돼 있을 거예요.
그럼 전기직 공무원들의 하루 일과는 보통 어떻게 될까요? 그 교대근무 말고 일반적인.
다른 분들은 제가 모르겠고, 저 같은 경우는 와서 시설 가서 회의 한번 하고, 그리고 운영, 저희 그 시설에 대한 운영 자료 같은 거를 정리를 해야 돼요. 정리를 하고, 그리고 뭐 공사 발주에 대한 설계서 작성, 그리고 오후에 같은 시설 출장 정도 될 것 같네요.
아, 출장이 좀 많나요?
부서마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많진 않아요.
업무 비중의 몇 퍼센트 정도 되실까요?
저는 10% 미만인 것 같은데, 아마 다른 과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많으신 분들은, 제 예전 부서가 가로등 관리 부서였는데, 거기는 뭐 하루에 4시간 이상?
아, 그러면은 거의 50%를, 그럼 10%도 그 어쨌든 뭐 하루 저희가 8시간 근무한다고 쳤을 때 이틀에 한 번 정도는 출장은 거의 있으신 거 아닌가요?
그런, 그쵸. 저희가 관리하는 시설이 있으니까 거기는 나가봐야죠.
뭐, 그러니까 그런 시설 관리도 사실 뭐 일반 행정직 분들 같은 경우는 평소에는 잘 안 가고 전화 통화로 하다가 뭐 무슨 일이 있을 때만 사실 가거든요. 그 비슷할까요?
음, 무인 시설인데 올해 공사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아, 그 시즌이 좀 있구나.
그렇죠. 저희도 뭐 공사가 매달 뭐 매월 많은 게 아니라 초나 그리고 고장 났을 때는 같이 고장이 나더라고요. 기계나 전기가.
아, 그렇죠.
그런 것들을 한꺼번에 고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보통 현장에 나가셨을 때는 이제 출장 업무로 나가셨을 때는 어떤 업무를 봐요? 그냥 이 관리?
관리라기보단 어떤 일을 해야 될까, 그리고 잘 돌아가나, 이런 거가 시설 관리는 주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시설이 문제가 없으면 가도 별로 볼 게 없죠.
음, 네. 그러면은 사실 이게 뭐 전기직렬이나 뭐 이런 분들은 나가셔서 어떤 그 감시도 하고 순찰도 해야 되겠지만 망가졌을 때 바로바로 이제 좀 고치거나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럼 혼자 나가기는 좀 부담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런 경우 제가 아마 전기직 분들이 직접 고치는 일은 거의 많지는 않을 거예요. 뭐 작은 거나 이런 거는 상관이 없는데 큰 것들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뭐 예비, 주 이런 시설들이 다 되어 있거든요.
아, 주가 망가지면 예비가 자동으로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뭐 그렇죠. 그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기 점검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시설 관리를 잘 하다 보면 현재까지는 그렇게 급박하게 고장났던 적은 없던 것 같아요.
좀 위험도 하겠어요. 좀 이게 전기 관련돼서 좀 이렇게 어쨌든 뭐 직접적으로 만지진 않더라도 전기직이니까 사실 전기가 우리가 봤을 때 아, 잘못 만지면 위험하다 이건 알잖아요.
음.
좀 위험한 업무도 좀 간혹 있을 것 같은데 어때요?
시설 관리하다 보면 바로 옆에 특고압 전기가 흐르는 시설들이 많아요.
그죠? 뭐 몇백만 볼트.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응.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안전 수칙이나 기본적인 전기 안전 수칙, 뭐 장구리 이런 거는 잘 착용하고 일을 해야 되죠.
응. 잘 모르는 분야지만 무서울 것 같다라는 생각만 하는 거지 이제 실제로 이제 전기직렬 꿈꾸시는 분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도 좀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여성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겁내지 않아도 될까요?
자기 업무다고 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좀 업무의 숙달이 그 전문성이 늘어나게 되면 뭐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지자체에 두 명의 여성분이 계신데 엄청 잘하세요.
여성분들이 오히려 더 꼼꼼하게 전문적으로 그러니까 공부를 좀 많이 하면 오히려 좀 안전하게 다룰 수 있는 상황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공사 감독이나 뭐 어쨌든 순찰이나 이런 현장 감시나 이런 것들도 책임져야 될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부담감이나 이런 거는 따로 없으실까요?
항상 업무에 대한 부담감은 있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게 내가 알 수 있는 한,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최고의 일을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 책임, 어쨌든 책임이 이제 따르는 만큼 공부도 많이 하고 더 안전하게 하시려면 더욱더 이제 업무 숙지도 이런 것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책임감이 아무래도 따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보통 전기직 같은 경우 보면은 행정 업무는 잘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냥 상식적으로 보면 행정 업무도 좀 많이 하세요.
일하는 자리마다 항상 다른 거죠.
아, 좀 다르.
그러니까 저는 공사 발주나 이런 게 주가 되는 거고, 뭐 민원부서에 있으신 분도 계시거든요. 뭐 에너지 관련 지원 업무나 뭐 보급 사업 이런 분들은 행정 업무가 주죠.
그런 분들은 또 민원도 좀 많이 있겠어요.
민원 부서는 제가 얘기한 보안 등 업무가 제가 했던 일 중에 최고로 민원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또 그 저기 가로수 가로등? 가로등 같은 게 이제 나가면은 시에서 전해서 그럼 주무관님 나가셔서 하시는 거예요, 그걸?
그쵸. 그쵸. 그거를 저희 현장팀이 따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중간에 중간 역할을 했는데 그런 고장나서 나가는 것보다 신규 설치건이 되게 많아요.
아.
보안 등.
이게 저도 이제 민원 관리, 그러니까 주민센터나 이런 데 있으면 행정복지센터 있으면 이제 가로등 설치해달라, 여기는 없애달라 이런 민원이 진짜 많이 오거든요.
그쵸.
그러면 그거를 주무관님이 판단을 할 때 이게 어떻게 판단해요? 어디는 신경 설치해주고 어디는 안 해주시고 그러던데.
규정이 있습니다. 규정 안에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설치를 해주는 거죠.
그게 되면 설치가 되고 안 되면 이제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근데 그거에 민원을 넣으시는 분이 되게 많아서
진짜 많겠어.
되게 애로사항이 많죠. 되게 오래전에 설치됐던 건데 저 앞에는 있는데 왜 우리 집 앞에는 안 되냐 이런 규정이 있거든요. 뭐 집 앞에는 안 되고 뭐 몇 차선 도로 이상인 설치가 되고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거를 무시하고 민원 넣으시는 분들이 좀 그런 건 조금 있어요.
음. 아, 무조건 해달라, 무조건 없애달라, 뭐. 좀 힘드시겠어요. 야근도 좀 많이 하시나요?
전 부서에는 조금 했었었는데 지금 부서는 많이는 안 하고 일 있을 때.
그러니까 많이는 안 하시고.
야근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laughs> 좋은 자세입니다. 좋은 자세. 그럼 전기직렬이 이제 갈 수 있는 부서가 좀 여러 개 아까 말씀해주신 거 그 안에서만 도나요? 그러니까 이게 네.
그렇죠. 원래 지자체마다 TO나 이제 자리 배정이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가게 되죠.
행정복지센터나 이런 데는 안 하죠.
어, 현재는 없는 거, TO 자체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순환이 그러면 사실 갈 수 있는 데가 뭐 행정직렬이나 뭐 다른 직렬에 대해서 약간 좀 소수, 그러니까 많지 않은 걸 같아요. 그러면 2년에 한 번씩 돌기가 좀 어렵지 않아요?
그때그때 다른데 뭐 1년에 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최장 5년까지 갔어요.
5년이요?
네. 기술직이나 뭐 시설관리 업무는 아마 법적으로 5년 안에 인사가 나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게 조금 더 뭐 규칙이나 뭐 이런 게 좀 다른 건가 봐요.
제가 오래전에 잠깐 찾아봤던 내용인데 조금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진급이나 이런 건 좀 어때요?
진급은 좀 관운을 타고 나면 빠르고
아, 그러니까 줄 잘 서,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먼저 들어오면 좋은 거고 뭐 내 앞에 없으면 항상 그렇지 않나요?
예. 승진 상한선? 이런 것들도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전역하신 분이 <laughs> 퇴직하신 분이 4급으로 퇴직하셨거든요.
저녁이요? <laughs> 네. 4급이면은 사실 저희가 이제 일반 9급으로 들어왔을 때는 거의 최고로 올라간 걸로 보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러면 국장님까지 하시다가 퇴직을 하신 선배님이 계시고, 그러면 사실 상한선이 없다고 수가 되겠는데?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이 상선이 있나요?
없죠. 근데 이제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유리막이라든지, 그러니까 우리 직렬은 이제 6급 이상, 5급은 잘 안 돼.
아, 유리막.
뭐 4급이 있으셨다고 하면 사실, 예, 그런 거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있었어요.
주무관님도 좀 간운이 좀 좋으신 것 같은데 4급 충분히 가능하시지 않을까요?
몇십 년 뒤에 일이니까 <laughs> 그때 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예. 전기직 공무원이 생각했을 때 진짜 너무 좋은 얘기만 한 것 같아서 단점도 있을까요?
우선 기술행정을 하다 보니까 되게 업무적으로 빠삭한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감독이 돼서 다뤄야 되다 보니까 처음 업무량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오히려 더 전문적인 분들이 많.
그러니까 저보다 오래 하시고 오래 했었던 분들을 제가 어떻게 이겨요? 일한 지 뭐 한 달? 뭐 1년 된 사람이 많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고, 뭐 민원부서는 다 비슷하겠지만 힘든 자리도 있고, 뭐 교대 근무를 싫어한다고 하면 그것도 하기 싫어도 그 자리 가면 할 수밖에 없잖아요. 뭐 그런 부분도 있죠.
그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주무관님이 전기직 공무원을 계속 하시는 전기직 공무원의 장점이 있을까요?
다른 지자체는 모르겠는데 저희 지자체 같은 경우는 소수 직렬이다 보니까 되게 좀 끈끈한 게 있거든요. 되게 잘 뭉치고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애초에 전기직을 좀 하고 싶었던 게 제가 그쪽에 좀 관심이 많아서 막 준비하시는 분도 비슷할 것 같아요. 전기를 좋아하시고 뭐 이런 전기 행정 업무나 전기 일을 하고 싶으면 되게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단점도 어쨌든 물론 있겠지만 그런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주무관님 계속 그 전기직에서 열심히 일을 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할게요.
제가 지금 8년 차 정도 됐는데 일하면서 힘들었던 점도 있고, 뭐 생각했던 것보다 다른 것 달랐던 것도 있고, 생각했던 거와 비슷했던 것도 있고. 근데 해보면 다 비슷하고, 그리고 사람 좋고 뭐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열심히 하면 다 인정해 주니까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최고지 않을까.
네.
드리고요. 오늘 저기 전기직 주무관님을 모시고 좋은 말씀 들어봤습니다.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